웃으면 몸의 3분의 1의 근육을 사용한다. 어린아이들은 하루에 평균적으로 300번 웃지만 성인은 하루 평균 17회 웃는다. 사람의 뇌에서 웃을 때 가장 활발하게 반응하는 부위는 전두엽이다. 20분 동안 웃는 것은 3분 동안 격렬하게 노젓는 것과 운동량이 비슷하다. 하루에 45분을 매일 웃으면 고혈압이나 스트레스 등 현대적인 질병이 치료 가능하다. 하루에 15초씩 웃으면 수명이 이틀 더 연장된다.
웃음의 반대인 화를 낼 때에 몸속에서 독소가 만들어지는데 만일 한 사람이 1시간 동안 계속 화를 내면 80명을 죽일 정도의 독소가 생성된다. 일소일소 일노일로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화내면 한 번 늙는다. 시련의 순간마다 웃음의 능력을 보았다. 웃음은 막막한 절망과 견딜 수 없는 슬픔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단 하나의 힘이었다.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보다 더 좋은 삶의 방법이 있을까? 웃음은 다정하고 너그럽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한다. 온몸으로 미소 지어라. 사람의 웃는 모양을 보면 그 사람의 본성을 알 수 있다. 누군가를 파악하기 전 그 사람의 웃는 모습이 마음에 든다면 그 사람은 선량한 사람이라고 자신있게 단언해도 되는 것이다. 아름다운 의복보다는 웃는 얼굴이 훨씬 인상적이다. 기분 나쁜 일이 있더라도 웃음으로 넘겨보라. 찡그린 얼굴을 펴기만 해도 마음은 한결 편해질 것이다. 웃는 얼굴은 좋은 화장일 뿐만 아니라 피의 순환을 좋게 하는 효과가 있다. 웃음은 인생의 약이다. 음식의 양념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것을 가지고 짜증내는 일이 있다. 사소한 일에 짜증을 내지 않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다. 화평을 깨뜨리는 요인의 99%는 사소한 일에 있다. 사소한 일은 웃으면서 넘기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다. 찡그리는 데는 얼굴 근육이 72개나 필요하나 웃는 데는 단 14개가 필요하다. 햇빛은 누구에게나 따뜻한 빛을 준다. 그리고 사람의 웃는 얼굴도 햇빛과 같이 친근감을 준다. 인생을 즐겁게 지내려면 찡그린 얼굴을 하지 말고 웃어야 한다. 사실은 사람이 기뻐하고 웃으면은요, 그 백혈구가 자꾸 늘어나게 되어 있어요. 생명자의 숫자가 늘어나니까 그러면서 엔돌핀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웃으면 피가 하나님의 피로 변한다고 그랬죠? 웃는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 웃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사람이 웃는 것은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웃는 겁니다. 웃으면요, 피가 맑아져요. 웃으면 죽을 병도 나아요. 암병도 낫고 다 나아요. 웃지 않기 때문에 병이 점점 중환자가 돼가지고 죽는 거예요. 피가 자꾸 썩어서 사람이 자꾸 웃으면요, 피가 안 썩어요. 썩지 않게 되어 있어요. 진짜 웃는 것은 한 시간을 웃어도 계속 웃어져요. 가짜 웃음은 1분도 못 가 금세 꺼져버려요. 길을 걸어가다가도 웃게 되고 누구를 만나서 얘기해도 웃게 되고 웃으면서 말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세상살이도 고달프지 않아요. 양심이 기뻐하거나 양심이 흐뭇하게 생각하거나 양심이 즐거워하고 감사한 것을 느낄 정도로 양심이 움직이면 그때 엔돌핀이 나와요. 이때 양심의 피가 움직여요. 양심은 선한 마음, 선한 영이에요. 선한 영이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움직일 때에 하나님의 영이 되는 하나님의 피 속에서 하나님의 피가 강해지면서 하나님의 피 속에서 엔돌핀이 나온다고 해야 이치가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균 죽이는 물질이 조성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내 몸처럼 여기는 마음이 실천될 때 비로소 엔돌핀이 솟구쳐 나오며 T임파구가 조성되어 사람이 점점 젊어지며 병이 걸릴 수 없는 거예요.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기쁘고 즐거운 마음이 수반되며 피 속에서 엔돌핀이 나와서 T임파구를 조성해주는 거예요. T임파구는 병균만 죽이는 게 아니고 생명의 물질인 고로 T임파구가 많이 조성할수록 사람이 병도 안 걸리고 죽지도 않아요. 싱글벙글 웃으면서 살면 자신도 좋고 가족 식구도 좋아해요. 친구도 좋고 같이 일하는 동료들도 좋아하고 벙글벙글 웃는 걸 보면 기분이 저절로 좋아져요. 벙글벙글 웃으면서 일하면 일하는 것도 재미있어요. 세상을 살 때에 화낼 일에 화내지 않고 너털웃음 웃는 걸 생활화해야 돼요. 기가 막힌 화낼 일에 너털웃음을 웃으면 피 속에서 엔돌핀이 나와요. 웃는 것이 사람에게 상당히 좋은 거예요. 웃으면요 죽을 병이 나아요. 웃으면 암병도 다 낫고 웃으면 감기도 낫고 밥 먹은 것이 체한 것이 내려가요. 잘 웃어지지 않으면 거울을 보고 웃으세요. 그러면 자기가 웃으니까 자기가 웃는 얼굴을 보면 웃음이 자꾸 나와요. 그러면 자꾸 웃어져요.
만날 웃고 지내면 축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물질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늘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영생을 받을 수가 있지. 영생이라는 건 이제 웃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어요. 웃을 때에 피가 안 썩지, 웃지 않을 때에 피가 썩어요. 암만 웃으라고 해도 웃지 않는 사람한테 만날 웃으라고 해봐야 웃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마귀가 강하기 때문에 웃지 못하게 해요. 만날 입을 툭 내밀고 그냥 그 무슨 화가 난 사람 마냥 하고 뭐 지가 잘났다고 항상 그 곤란한 얼굴, 그 못마땅한 얼굴을 하고 다니는 걸 보면 참 꼴불견이에요. 그 웃는 방법은 희생을 해야 돼요. 희생적인 생활을 해야 웃음이 나요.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뭘 줄 때에 그냥 화가 나서 줄 수 있어? 웃으면서 주게 되지, 그래 안 그래요? 그렇게 해서 희생을 할 때에 웃음이 나요. 진짜 웃으면 생명자가 나오는데 그게 하나님의 생명의 물질이에요. 웃으면 왜 그렇게 생명자의 물질이 생기냐 하면 웃는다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영은 쾌락의 영이요. 항상 즐거워하는 영이에요. 웃으면 자꾸 하나님의 영이 커지면서 하나님의 영이 발생되기 때문에 바로 점점 하나님이 돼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기심이라든지 욕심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져요. 웃어야 좋은 일이 생깁니다. 웃으면 바로 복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복이 뭔 줄 아세요? 복이 하나님의 신이에요. 복이 들어온다니까 돈이 많이 들어오는 줄 알지만 하나님의 신이 들어오면 돈이 따라서 굴러 들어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만날 웃으면 부자가 됩니다. 만날 웃고 지내면 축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물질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늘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영생을 얻을 수가 있지. 영생이라는 건 이제 웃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어요. 웃으면 사람의 탈을 벗어나게 되어 있어요. 근심, 걱정, 수심, 우울한 마음을 이기고 억지로라도 웃는 노력을 하면 마귀가 지게 되어 있어요. 틈만 있으면 웃어야 해요. 웃는 것이 피만 맑아지는 것이 아니고 마귀 죽이는 무기예요. 폭소를 하루에 몇 번씩 하는 사람은 수명이 10년, 20년 늘어나요.
웃음이 저절로 나와야 피가 하나님의 피로 변해요. 계속 웃으면 나라는 의식의 마귀가 죽어요. 웃는 사람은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이나 웃는 거지. 마귀는 항상 짜증을 내고 항상 눈물을 흘리고 마귀는 항상 고통 속에서 헤매는 것이 그게 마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기쁘고 항상 즐겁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마음이 항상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얼굴의 뿌리, 웃음의 뿌리는 마음입니다. 참된 마음, 참 자아에게서 웃음이 나와야 합니다. 욕심에서 나오는 웃음은 참 웃음이 아닙니다. 욕심에서 나오는 웃음은 생명을 죽이고 불행으로 끌고 갑니다. 양심에서 우러나오는 웃음이 밝고 참된 웃음이지요. 양심의 웃음은 생명을 살리고 행복을 가져옵니다. 감사합니다.